현대포크레인 에이치엑스 십오 에스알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칠칠공이 구일일사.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현대포크레인 에이치엑스 십오 에스알 팝니다. 판매지역 충남 금산군 군북면 금산로 천칠백오십. 판매자 최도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대 스무포 크레인입니다. 구보다 사 기통 엔진. 기본수리 완료했습니다. 바가지는 두개입니다. 정상작동 잘되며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육백오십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칠칠공이 구일일사. 현대포크레인 에이치엑스 십오 에스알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